연립부등식 첫 번째 연립부등식입니다. 일 번 두 개 이상의 일 차 부등식을 한 쌍으로 묶어 놓은 것을 연립 일 차 부등식 또는 간단히 연립부등식이라 한다. 그렇네요. 지금 이 밑에 예시들을 보면 어떠한 일 차 부등식, 자, 이런 거라든지 일 차 부등식, 자, 이런 거라든지, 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죠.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부등호를 가지고 일 차식, 일 차식 두 개를 만들면 각각 일 차 부등식인데 이것을 중괄호로 묶어서 한 쌍으로 묶어 놓으면 연립 일 차 부등식 또는 간단히 연립부등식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연립부등식의 해는 어떻게 구할까요? 각각의 부등식의 해를 구해서 최종적으로 공통인 부분을 찾아주는 겁니다. 보세요. 연립부등식에서 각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미지수의 값 또는 범위를 그 연립부등식의 해라 하고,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연립부등식을 푼다고 한다 그랬어요. 만약에 이 연립부등식을 푼다라고 하면 각각의 부등식의 범위를 먼저 구한 후 공통 부분을 찾으면 되죠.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을 찾는 거니까. 자, 여기 예를 들어서 보면 x가 a 이상이다 라는 어떠한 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수직선 그려놓고 색칠하면서 큰 쪽에 대한 x들을 상상하고요. 동시에, 그죠? 동시에 밑에 x는 b보다 작다. 그럼 b가 a보다 큰 경우 오른쪽에 잡아서 작다니까 색칠하지 않고 b보다 작은 쪽을 상상하면 공통 부분은 이 부분이 생기죠. 그럼 최종 답은 x는 a 이상 b 미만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각각의 부등식을 풀었는데 x가 a 이상, a라는 포인트가 여기였고요. 이상 색칠하면서 올라갑니다. 포함을 한다는 얘기죠. 자, x가 b보다 크다, 초과, 크다. b를 포함하지 않고 x들은 올라갑니다. 공통 부분은 이쪽 부분을 읽어주면 되겠죠. 그때는 x는 b보다 크다라는 답을 내면 되겠죠. 또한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색칠 포함하면 이렇게 색칠하면서 내려가는 이 범위, 여기가 x의 범위. 동시에 x는 b보다 작다. 그러면 a보다 큰 영역, 이 영역에 b를 딱 하나 잡아두고요. 작다, 색칠하지 않고 작다 이 부분인데 공통 부분은 이쪽을 읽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답들을 구하는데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 또는 값을 구한다. 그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이네요.